요즘 메타가 선봉대가 좀 기반으로 좋으면 하면 좋아가지고 어딜 쓰던 세주아니가 들어가면 그냥 좋은 것 같아. 난 장갑 스타트를 그래서 되게 좋아해. 그냥 덱이 답이 안 보이면은 그냥 이렇게 생각하면 돼. 탱커, 딜러, 밸런스 생각하면 돼. 조합이 생각 안 나면은 다 잊어버려. 그냥 다 잊어버리고 앞에 선봉대 뭐 아니면 싸움꾼, 오코스트, 뒤에 AD 딜러나 뭐 AP 딜러 그냥 이렇게만 집어넣어도 최소 한 5등 안에 들어가. 무조건.
법이 안 통하면 검으로 정의를 실현하리라.
그 조합을 잊어버려 그냥. 그게 맞아요. 그게 롤토가 지향하는 방향이 그 사람들이 너무 이제 집착해. 거기 써있는 1tier에 너무 집착을 해. 내 거 보면은 1티어 완전 1티어 정석deck 하는 거 별로 없어.
거미줄.
선지자 탈론 할 때 빼고는 거의 진짜 1티어 정석deck을 하는 기억이 별로 없다. 항상 어떤 거에 뭐가 변형이 약간 들어갔지. 사야지. 그러니까 내가 항상 말하는 게 아이템의 덱을 맞추라고 하잖아. 그렇게 하다 보면은 아이템의 덱을 맞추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조합이 조금 이상하더라도 순위 방어가 돼.
죽게 생겼네. 베어버려!
이것도 BF 여눈 장갑? 이런 것도 이제 계속 생각을 하고 있는 거. 이렇게 싸움을 시작하면은 요 싸움 보는 거 솔직히 의미 없어. 그냥 이런 거 보고 있을 바에는 아, 이템으로 뭘 가지? 이런 걸 생각하고 있어. 이템으로 뭘 가지?
무릎을 꿇어라. 피할 수 없을 거다.
거미줄.
BF 여눈 장갑, 정손 인피. 솔직히 아직 많은데 생각을 여러 가지 해놓으라는 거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 총검, 대천사, 뭐 수은 이렇게 생각하면 베이가고, 인피, 정손 이렇게 생각하면 탈론이고, 뭐 인피에 뭐 보석 건틀렛, 대천사 뭐 이런 거 생각하면은 선봉 아리가 될 수도 있는 거고.
좀 즐겨보실까?
니남? 니남은 제가 안 해봐가지고 솔직히 니남은 잘 아직 모르겠고.
이거를 만약에 연승을 그냥 이어나가고 싶으면은 그냥 일단 그냥 만들어. 지금 트페가 이성이죠. 그럼 이 트페한테 템을 주는데 트페한테 어울리는 템을 주는 거지. 그나마 어울리는 게 뭐 있어? 정손? 정손이나 쇼진? 요런 거 일단 주는 거지. 근데 대신 템을 이제 만들어버리면 연승은 할 수 있는데 각이 조금 줄어들거든, 각이. 근데 그 뭐 줄어드는 건 상관이 없어. 연승만 할 수 있으면 그냥 대박인 거야. 베이가?
맛 좀 봐라. 바다가 다 쓸어가 버릴 거예요.
이렇게 베이가가 나왔고 이제 템이 이제 하나씩 다 있잖아. 그러면은 그냥 베이가 가도 되는 거야 이제. 수은 같은 거? 수은 같은 거 그냥 만들어도 돼. 어차피 어떤 덱을 하든 써. 물론 초반에 세진 않지만. 이렇게 맞춰서 가는 거예요. 덱 나오는 거랑 아이템을 보고 생각을 해놓는 거야. 내가 베이가 생각을 안 해놨으면 베이가를 안 썼겠지. 근데 이번에 베이가가 잘 나왔으니까 베이가 가는 거지. 이해 가죠?
눈 감으면
템의 덱을 맞추는 거예요. 템의 덱을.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진짜 피관리가 안 될 수도 없고 덱도 구성이 돼.
신속하게.
이런 것도 이제 이 조합이 필요 없지만 처음에 리산드라 이성을 그냥 줬잖아. 그럼 잠깐 이렇게 용병을 쓸 수 있는 거지. 이 조합에 전혀 필요 없는 거. 근데 지금 이거 대신에 넣을 게 없잖아. 조합이 너무, 그러니까 여기서 딱 가는데 <clears throat> 너무 어울리지 않게 나와 템이. 그러면 덱을 바꿀 수도 있어. 근데 지금은 솔직히 여눈 한 개 먹으면 풀템이지.
신속하게.
여눈 한 개 먹으면 풀템이잖아? 그러면은 그냥 이대로 그냥 이제부터 그냥 베이가 가야지 하고 가면 되는 거야 그냥 지금은. 이건 그냥 버리고 이자 보자. 리산드라를 팔고 잔나를 넣을 걸 그랬어.
놀자.
그리고 요즘 또 선봉대가 되게 좋아. 선봉대가 되게 좋아가지고 요술사한테도 이걸 넣으세요.
이 요술사한테도 그냥 헤카림이랑 세주아니를 쓰세요, 차라리. 요즘 이런 결투가 상대로 이제 세주아니랑 헤카림이 좋거든요. 그리고 지금은 이제 연승 중이라서 돈을 좀 써도 됐어. 근데 늦었죠. 아깝다 이거. 그럼 베이가만 이성이면은 풀연승이었는데, 나이스. 요즘 세주아니가 국밥이야, 세주아니가. 그래서 이제 베이가 조합도 옛날에 내가 6요술에 6요술만 쓰고 그냥 애니만 키웠잖아요. 근데 요즘 또 애니 쓰는 사람이 은근히 많거든요. 왜냐면은 징크스 이제 다시 명사수 나오고 이래가지고 잠깐 중간에 막 행운 쓰고 막 그래. 그래서 애니 삼성 보는 게 쉽지가 않아. 이런 결투가가 많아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 그냥 6요술에다가 6요술에 세주아니 쓰면 되는 거야, 헤카림이랑. 선밭은 reroll 할 때 팔면 돼요. reroll 할 때. 아니면 특배 대신에 더 좋은 거 들어갈 수 있을 때.
싸움을 기다리고 있을까?
이건 이온 충격기 아니면 그냥 조끼 먹어도 되거든요. 그냥 지팡이 먹을게요, 그냥.
바다여 덮쳐라!
이런 것도 이온 충격기 같은 거 세주아니 주면 좋은데 일단 그냥 이성 붙은 거한테 그냥 주는 거야, 일단 이렇게. 여기서 여눈 한 개를 설마 못 먹는다? 그러면 근데 그래도 지금은 이제 베이가 무조건 가야 되는 거야. 차 쇼진을 주던가 정손을 주던가 뭘 해야 돼. 대천사가 제일 좋지만. 그리고 요술사 모자가 있을 때는 또 카시오페아가 또 되게 좋아. 근데 지금 요술사 모자가 없지.
독사를 건드리면 곤란해.
지면은 팔 거야 이거. 6요술 6나무정령 이렇게 갈 생각 하지 말고 지금은 그냥 6요술에 3나무만 쓰고 나머지를 뭐 카시오페아나 카시오페아 릴리아 써서 황혼을 쓴다든지 그냥 헤카림에 세주아니 쓴다든지 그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피관리 잘 되잖아. 템의 덱이 맞으니까. 세주아니 나왔지? 이렇게 세주아니 쓰면서 가면 돼. 뭔 느낌인지 알겠죠? 이거 누누도 안 써도 돼요. 지금 상대 보면 다 결투가잖아, 결투가. 그럼 난 헤카림 붙어있고, 그럼 이거 누누 이런 거 쓰지 마. 이런 거 괜히 헷갈려 하지 말고. 그럼 이제 늘게 하나 생겼지. 그럼 이제 특별히 슬슬 버려도 돼. 그럼 굳이 지금 요술사도 한 명 겹치기 때문에 막 7레벨 막 삼성작 보고 이럴 필요 없어.
또 지금 연승 중이라 레벨업 그냥 박으세요. 이렇게 벨트 두 개에다 조끼 두 개 나왔네. 이런 거는 그냥 워모그 덤블조끼 줘야 돼. 그냥 워모그 덤블조끼야. 이것도 원래 이성한테 주는 게 좋거든요. 근데 세주아니 좀 달라. 세주아니 그냥 줘도 돼. 상대 세주아니면 짜증나요. 그러니까 이렇게 요술사한테도 그냥 이렇게 가세요. 보면 세주아니가 지금 이템 들어갔다 궁 두 번 썼단 말이야. 지금 겹치는 사람 있죠? 이제는 7렙 올인이야. 그러니까 이게 다 덱을 한 개밖에 생각을 못해서 그래. 한두 개.
정신없어.
그럼 나는 그냥 8레벨 가서 6요술 쓰면 돼요. 6요술.
재밌다. 놀자.
특패 팔지 마. 지금 빼고 이렇게 6요술이 만들어질 때 빼면 돼요. 6요술이 만들어질 때.
금방 가요.
6요술이 만들어질 때 빼면 됩니다. 아니면은 이 트페랑 파이크보다 더 좋은 거를 잠깐 쓸 수 있을 때. 근데 더 좋은 게 뭐 없지. 이거보다 더 좋은 게 없어 지금.
안녕하신가?
그러면 그냥 8레벨 가세요. 8레벨. 어? 큰일 났다. 나이스 나이스. 저도 이제 못할 때가 있는데 그때는 이제 생각을 못하는 거야. 생각을. 이템에 뭘 가면 좋을까 이런 생각을 잘 못해가지고. 여눈 먼저 먹자. 여눈. 근데 이거는 베이가 여눈 좀 아깝긴 한데 이거 버려야 돼. 겹치는 사람 없었으면 삼성작을 봤을 수도 있는데 겹치는 사람 있잖아요? 그러면은 그냥 나는 레벨업 하면 돼. 레벨업. 32원 연승이니까 32원 쓸만한데 쓸만해요. 지금 늘거 이성 하나 있죠? 쓸만해. 이제 이런 거 필요 없어. 그냥 버리고 그냥 이대로 아트록스가 있었네. 아트록스. 이거는 파이크 대신에 아트록스 넣었으면 좋았어. 지금 선봉대가를 받고 있으니까.
Reroll은 좀 다음 턴에 생각 좀 해보고. 마지막 턴이니까 지금 굳이 할 필요 없고, 그러니까 이렇게 연승할 때는 그냥 막 삼성작을 굳이 본다기보다는 그냥 9레벨 찍어서 좋은 거 많이 써도 되거든요. 근데 reroll 하긴 할 거야. 왜 할 거냐면 내가 이 사코한테 템을 줬잖아? 그럼 얘를 이성을 맞추는 게 좋아. 아, 트페 집을까? 아, 집자. 내가 요술사 지금 선택받은 자를 뽑은 게 아니지. 근데 사실 이런 상황에 선택이야, 선택. 그냥 9레벨 가도 돼요, 솔직히. 근데 딱 알이 나왔네. 이렇게 되면은 6요술이 만들어지잖아. 이때 이제 광신도를 빼는 거야. 이렇게 6요술 맞춰졌잖아요. 그럼 됐잖아. 지금 조합 완성했지. 그럼 이제 광신도 이제 빼는 거예요, 이제. 그럼 나는 이제 선택받은 자를 하나 찾든가 9렙 가든가 둘 중 하나예요. 근데 솔직히 P95잖아. Reroll 안 해도 돼요. 어차피 그러니까 겹치는 사람 없으면 무조건 돌렸어. 근데 아리도 지금 이성 붙어있지? 아리도 이성 붙어있고 세주아니 쓰는 사람도 있고, 그러면은 그냥 9레벨 가도 되는 거야. 9렙 가서 5코스트 그거 써도 되고.
서두를 것 없소.
근데 이제 9레벨 갈지 돌릴지는 이제 생각을 좀 해보세요. 좀 기다려보자. 레벨업 눌러놓지 말자. 헷갈리면 끝까지 써야죠. 삼성을 솔직히 못 보면은 1등은 못 할 수도 있어. 아, 왜 졌지 이거? 근데 졌죠? 그러면 그냥 가세요. 어차피 저 사람 죽을 때까지는 아무것도 못해. reroll 못 쳐. 그러니까 원래는 9렙을 거의 안 가요. 9렙 안 가고 8렙에 돌리는데 지금은 생각보다 피 관리가 너무 잘 됐고 이성이 거의 다 붙어있단 말이야. 아리 하나 빼고는 거의 다 이성이잖아. 아리 세주. 그냥 9렙에 가자. 내가 약한 게 아니니까 9렙에 가는 거야. 내가 항상 9렙에 가는 타이밍은 4코스트 이성한테 템이 들어갔으면은 이성을 무조건 맞추고 가라고 했거나, 아니면 내가 이제 얼추 다 이기는 상황이면 9레벨 가라 그랬거든요. 근데 지금 같은 경우가 딱 그런 상황이지. 내가 약하지가 않아가지고 대부분 이길 수 있는 상황. 애니랑 룰루가 삼성 각이 나오는 것도 아니잖아요. 요 사람만 없었으면은 아마 제가 reroll 쳐가지고 삼성작 했을 거예요. 저도 돼. 사실 너무 세게만 안 지면 되는 거야.
구요술 성공한 사람 저기 챌린저 상위 큐에서 성공한 사람 있나? 없을 텐데. 그니까 9렙 가는 게 이제 티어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쉽지가 않지. 요술사만 해가지고 한두 번 성공하는 운 진짜 하늘이 내리는 거야. 그런 거는 공략 좋은 게 아니에요. 좋은 덱이.
서두를 것 없어.
내가 하는 일이 세상에서 제일 재밌어.
힘은 잘 계산해서 써야 하지.
좀 천천히 할게요. 선택받은 자 생각보다 안 나오네. 돈 좀 더 참아도 됐거든요. 근데 제가 그냥 너무 빨리 하고 싶어가지고 써버렸어 그냥. 다 지금 제가 선택받은 자가 없어지는 거지 다 이기게 돼 있습니다 이거. 9렙 상점이면은 계속 세지는 거라. 이거 세트 써야지. 쓸 건데 저 뭐를 팔고 쓸지 지금 고민 중이야. 아, 이즈리얼을 헤카림 빼고 이즈리얼 넣을 걸 그랬다. 헤카림 빼고 이즈리얼. 그지? 솔직히 삼나무 정도도 별로 의미 없어가지고 질리언 같은 거 쓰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근데 확실히 세주아니가 더 좋은 것 같아. 결투가 상대로.
나도 싸울 줄 알아.
하나씩 바꾸면 돼요. 하나씩. 3행운은 그냥 사기입니다. 사기. 상위 티어에서 다 합니다. 행운은 사기예요. 행운. 6행운이 안 되는 거지.
피할 수 없.
나무 정령이 지금 별로 의미가 없는 것 같아. 그래서 이렇게 하고, 잠깐만. 이게 궁을 못 써?
잘 시간이야.
지금 판은 베이가 삼성을 볼 수 있는 판이 아니었죠. 그러니까 못하는 거예요. 베이가 삼성을 볼 수 있는 그 겹치는 상황이 나와가지고 포기하고 이렇게 게임을 한 거예요. 그리고 3행운은 진짜 사기 맞고, 3행운은 연패를 할 필요가 없어. 그냥 이기면서 가면은 돈, 남들 6레벨일 때 나 혼자 8레벨 찍어.
잠들 시간. 잠들 시간.
남이 룰루 애니 빼고 5코스트 도배 칠 건데 아직 대체할 만한 애가 안 나왔으니까 안 하는 거예요. 근데 리신은 거의 안 써요. 리신은 그냥 견제. 아, 이거 아리 궁 썼어야 되는데. 결투가를 내가 이길 수가 없을 거야, 상성상. 아, 아마 2등 할 것 같아, 2등. 베이가 삼성 나오고 이런 거 아니면은 이기기 힘들어가지고.
그림자는 공포만큼이나 잔혹하지. 그림자로부터.
나도 싸울 줄 알아.
이런 거 넣으려면 이성이 붙어야 돼. 그냥 6요술 막 빼면 안 돼.
잘 시간이야.
삼행운이 억지로 껴넣어도 좋은데 안 나오면 못하는 거죠. 안 나오면.
누가 피어나는지 좀 봐. 고통이 기다린다.
하필 또 결투가 남았지. 결투가는 솔직히 못 이겨. 지금 이 덱으로 결투가 못 이겨. 조율자 써야 돼, 조율자. 쉔 요네. 심지어 구원도 있어가지고 더 힘들어. 아, 아리 궁도 못 쓰네. 지금 세주 아트 쓸 돈이 없어가지고 못합니다. 아리한테 템을 주라고? 지금 앞라인 없어가지고 아리한테 템 주면 궁을 못 써. 지금도 못 쓰는데 더 주면 더 못 쓰지. 뭐가 나왔었지 이거? 아, 못 봤는데 이거. 베이가 판 거 아니야? 아, 이건 안 되는 것 같아요. 근데 그래도 도박 한번 해야지. 어차피 못 이기니까. 어차피 못 이겨, 어차피. 베이가 차였다. 아니구나. 이게 조금 더 셌네, 6요술보다.